안녕하십니까. 내가 살던 고향이 좋아 고향 땅 소개하는 경산 무한부동산 땅부자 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낡은 주택과 넓은 토지입니다. 35m 계획도로 넓게 접하고 있으며 외지에 계심에 급박하게 나온 매물로 경산 무한부동산 전석 물건으로 공장, 물류창고, 토지개발 등 다용도 가능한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 환영합니다. 위치부터 확인합니다. 북동에서 남서 방향으로 길게 뻗은 압량읍 당읍리는 동쪽은 자인면 남신리, 서쪽은 갑재동, 남쪽은 신월리, 북으로 가일리와 접하며 오목천이 자인면 남신리와 경계를 이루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부동산 정보와 특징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 경북 경산시 압량읍 당읍리, 지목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가능하며 도로는 현황 16m 2차선 아스콘 도로 100여 m 접하고 있고 삼면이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5145제곱미터 1556.3평으로 넓으며 가로폭이 100여 m, 세로폭이 45m 정도로 다용도 사용 수익하기 좋은 여건입니다. 건축 면적은 낡은 촌집이 건축물 대장상 목조 기와지붕으로 이루어진 건축면적 51.01제곱미터 15.43평과 19.83제곱미터 5.99평 두 동 소재하며 사용승인일 1940년 오래된 주택이 등재되어 있으나 현황상 창고 한 동도 소재합니다. 전체적으로 도로보다 높고 서쪽에서 남쪽으로 경사도 있으며 현재 수확을 앞둔 고구마 경작 중입니다. 기본적인 울타리는 수목으로 경계를 분리했으며 오랜 경작으로 토질 또한 우수합니다. 매매 의뢰 가액은 평당 155만원, 24억 1천만원입니다.
본토지 접한 2차선 도로는 4차선으로 확정이 예정되어 있으며 경산 자인간 원효대로변 당리 사거리에서 백안리 초입까지 도로 인입 부분 토지 보상이 진행 중에 있기에 경산 IC 대구 월드컵대로 청도 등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주택이 있어 기본적인 기반시설은 인입되어 있기에 건축 행위에 있어 한결 수월하기에 철거함이 좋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물건 상세 내역과 현장 영상 올립니다. 도로 확장과 접근성, 도시와의 인접성, 방향, 가격 등 여러모로 살펴보매 환금성이 뛰어나리라 여겨지는 본토지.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 두시면 빠르게 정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 상담, 문의사항 언제든 환영합니다. 경산 무한부동산 노소장이었습니다.